새싹분재원 분재 이야기.
안녕하세요, 쌤쌤입니다. 오늘은 벌써 지금 7월 말 돼갖고 이제 8월달이 다 돼가는데요. 8월달이 되면 더 더워지겠죠. 지금도 7월달에 이제 비가 오고 또 덥고 날씨가 난장판인데요. <laughs> 자, 8월이 되면 더 덥고 이제 비도 많이 올 텐데, 자, 이때 물 관리하는 방법에서 이제 주의점 한 세 가지만 딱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정말 쉬우니까요. 요거 물 주시면서 말씀드리는 주의점 이제 세 가지만 딱 참고하셔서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물 주는 횟수나 주기를 좀 유동적으로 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8월달이 되면은 여름에 장마가 있죠. 장마는 이제 요즘처럼 하루 내리고 하루 햇빛 지고 이러는 게 아니고 꾸준히 이제 장마가 내릴 텐데요. 자, 이때 주의할 점이, 평소 이제 8월달 여름이면은 덥기 때문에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 해서 하루에 두 번씩 주실 텐데요. 비가 올 때도 똑같이 그냥 여름이니까 이제 제가 두 번씩 주라고 했으니까 나는 계속 꾸준히 굳세어라, 하루에 두 번씩 줄 거다. 자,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, 흙이 마사거나 이제 잡목류들은 상관없습니다. 배수가 잘 되는 건 상관없는데요. 소나무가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계속 이제 습하다 보면은 뿌리가 좀 물러지고 썩을 수가 있거든요. 자, 물론 마사로만 심거나 그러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소나무에 심은 흙이 이제 뭐 부엽토가 들어갔거나 아니면 뭐 이제 저우토라든가 아니면은 배양토, 이제 습기를 쉽게 머금을 수 있는 흙 토양으로 심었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어떻게 하냐, 물을 잘 머금는 배양토로 심으셨다 하면은 그 흙 상태를 잘 파악하셔서 하루에 한 번을 주든, 아니면 비가 오지만 방안이 너무 건조해서 빨리 마른다면은 흙 상태를 보고 하루에 한 번, 하루에 두 번, 아니면은 비가 계속 오지만은 토양이 워낙 습기를 잘 머금는 애들이라 이틀에 한 번 이렇게 주는 유동적인 물 주기를 하셔야 됩니다. 물론 마사로 심다 하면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토양이 습기가 아주 잘 머금는 아이들 때는 꼭 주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는 주는 방법이 잘못된 경우인데요. 요즘 인터넷에서 물 주는 방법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럴 때 뭐 한 가지 보면은 저면 관수라고 있어요. 화분 밑에서 물을 받아갖고 화분에 그릇 같은데 물을 좀 담아서 화분 밑이 잠길 정도로만 해서 화분 밑에서 물을 끌어올리는 그런 관수 방법인데요. 물론 이런 거 좋습니다. 저도 이제 대야에다 물을 받아갖고 담가서 물을 주라고 했죠. 저면 관수를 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. 저면 관수를 하고 그대로 냅두시는 거예요. 애들이 물을 충분히 빨아 올렸는데 이제 물 그릇에 남아있는 채로 뭐 하루든 이틀든 계속 놔두는 거죠. 자, 그렇게 되면은 뿌리가 숨을 못 쉬게 돼서 썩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면 관수를 하시고 꼭 남은 물은 꼭 버려주세요. 자, 그리고 다음에는 토양의 문제입니다. 저희 분재원 같은 경우에는 마사로 좀 많이 심거든요. 뭐 녹소토도 섞어 심긴 하지만은 그 마사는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많이 적어요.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저면 관수를 해서 화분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기가 좀 힘들 겁니다. 마사로만 심게 되면은 위까지 수분이 충족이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저면 관수를 하는데도 위쪽이 이제 건조해지겠죠.
건조해서 더 말라버릴 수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면관수를 할 때는 꼭 흙 상태를 확인하시고, 저면관수 어렵다면 다에 물을 다 받고 그냥 그 화분채를 그냥 다 담가두세요. 그냥 화분을 다 잠기게 해서 물을 주는 방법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8월 달에 뭐가 있죠? 휴가가 있죠. 자, 휴가 때 가장 많이 죽이신다고 전에도 말씀드렸는데, 휴가 때 그냥 뭐 하루 이틀은 괜찮겠지 하고 가시는 분들도 문제지만은 뭐 4박 5일로 가갖고 일주일 동안 거기 갔다 왔는데도 괜찮겠지 하고 그러신 분들도 많으세요. 물론 둘 다 안 되지만은 한 2박 3일 요 정도 갈 때는 그냥 대야에 물 담아갖고 그냥 담가두고 가세요. 몇 개 안 되신다면은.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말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. 뭐 물론 이렇게 담아두는 게 좋진 않겠지만은 그냥 말리는 것보다 낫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고 가시고요. 물론 이렇게 다 이렇게 담을 수가 없다 그러면은 최소한이라도 수건에 물을 충분히 적신 다음에 화분 위에 올려놓으시고 비닐로 수분이 유실되지 않게 비닐로 감싸서 테이프로 막 칭칭 감아두세요. 그렇게 하기 싫다, 어떻게 그렇게 하냐, 그럼 가져가세요. 그냥 조그만 아이면은 그냥 뭐 한두 개 정도 된다, 뭐 그냥 박스 안에 담아갖고 같이 그냥 반려동물 강아지랑 고양이랑 같이 가는 것처럼 그냥 같이 가세요. 여유가 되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. 만약에 안 된다 하면은 그냥 물에 담가 놓고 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갔다 와서 케어를 잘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름철 8월달 들어와서 주의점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자, 요 세 가지 물 주실 때 좀 참고해 주셔갖고 주신다면은 좀 건강하게 아이들을 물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